삼십억 이상을 보유하고 계신 유주택자들에게는 큰 도움은 안 되는 제도긴 하고요. 특히 이번 개정의 혜택은 이십억 내 다주택자가 아닌 일 주택자 보유자가 공제 혜택을 가장 많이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번 이재명 정부 들어서 상속세 공제 제도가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럼 어떻게 바뀌게 된 건가요?
기존에는 배우자 공제 오억, 일괄 공제 오억 해서 십억 정도를 공제해주는 옵션을 줬거든요. 근데 이 공제액이 배우자 공제가 십억, 일괄 공제가 팔억 해서 최대 십팔억까지로 늘어나는 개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왜 바뀌게 된 거예요?
현재 보니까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보니까 사월 달인가 오월 달에 한 십삼억 정도로 서울시 아파트가 평균이 책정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 주택자에 대한 세부담이 너무 늘어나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조치를 취한 것 같고요. 지금 상속세에 대한 여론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압박을 받다 보니까 이렇게 좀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게 제도 변경으로 인해서 실제 영향을 받는 사람들은 주로 어떤 사람들인가요?
네네. 다주택자분들이나 상업용 건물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별로 차이가 거의 안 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주택 재산가액이 토탈 한 이십억 이하이신 분들한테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기존 제도하고 비교했을 때 납세자가 체감할 수 있는 차이는 어떤 점일까요?
삼십억 이상을 보유하고 계신 유주택자들에게는 큰 도움은 안 되는 제도긴 하고요. 실질적으로 좀 납세자가 체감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하면 중산층 일 주택자를 기준으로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 주택 외에 다른 재산이 뭐 거의 없다라고 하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봅니다. 실제로도 가장 문의가 좀 많이 오시는 부분이 십억에서 십오억 사이였어요. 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가 생존해 계시고 자녀가 있다면 이 혜택을 좀 볼 수 있고요. 이십억 이하에 해당이 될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체감이 좀 되시리라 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십오억 원 규모의 상속이 발생했다고 가정하면 이번 개정 전후로 세금이 얼마나 좀 달라지나요?
표를 확인하시면 일단은 아버지가 사망하신 상태고요. 상속인은 어머님, 자녀 두 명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아파트는 십팔억짜리 아파트가 하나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기존에는 십팔억짜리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으면 배우자 공제 오억, 일괄 공제 오억 해서 십억이 공제되고 상속세 과세표준은 그럼 팔억이 되겠죠. 그럼 팔억에서 상속세를 계산해보면 한 일억 팔천 정도가 세금이 나오는 상황이었고요. 변경된 제도 하에서는 아파트가 십팔억이 있고 배우자 공제 십억, 일괄 공제 팔억 하면 십팔억이 공제가 다 되기 때문에 세금이 아예 없는 거죠. 그럼 현행 제도에서는 십팔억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일억 팔천 정도의 이제 세 절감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변경된 공제 제도를 활용해서 합법적으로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 변경된 개정 공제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뭐 절세를 추가로 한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특히 이번 개정의 혜택은 이십억 내 다주택자가 아닌 일 주택자 보유자가 공제 혜택을 가장 많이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주택자나 건물 가지고 계신 분들, 주식 많거나 코인 많거나 현금 자산 많거나 이런 분들한테는 현행 세법보다 막 드라마틱하게 막 세금이 줄어든다, 요거는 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경된 공제보다는 사전증여 좀 컨설팅을 좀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건강에 좀 문제 생기셔가지고 이제 아 이제 증여를 해야겠다 라고 이제 오시는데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현행 상속세 제도에서는 사전에 십 년 동안 증여한 내역을 합산해서 재신고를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대 여명이 십 년이 안 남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건강에 문제 생기시기 전에 미리 좀 와서 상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상속세 관련해서 많이 한 실수나 오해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공제액이 이제 십팔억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럼 아, 우리 집은 십팔억이 안 돼 라고 생각하시고 신고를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어, 법무사나 공인중개사님을 통해서 개정됐어요, 어, 십팔억까지는 세금 없어요 라고 이제 얘기를 듣고 오셔가지고, 그러면은 나는 그냥 뭐 신고 안 해도 된다더라 하고서 이제 그냥 가시다가 세무서에서 이제 고지 나오고 뭐 연락 받고 세무조사 나오고 이런 경우들이 비일비재할 겁니다. 주의하실 점은 상속이 발생하면 반드시 일 개월 이내에 세무사님을 한 분 혹은 두 분은 최소한 컨택을 하셔가지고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개정이랑 관련해서 조심할 부분은 이게 십팔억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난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금이 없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미리 좀 세무사님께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으시면 굉장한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개정은 일 주택자 그리고 이십억 이하 가구에 분명히 도움되는 변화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외의 경우에는 큰 효과가 없을 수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시기 추천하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상 송박사 절세연구소 송하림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